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오늘 일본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시장에서는 인상 가능성을 거의 확실하다는 쪽으로 보고 있는데 금융시장에서는 이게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잠시 후에 좀 짚어보겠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HUG, 허그가 전세보증보험의 요율을 조정합니다. 사고 위험도에 따라서 전세보증보험의 보험료가 최대 37%까지 오를 수도 있다네요. 어떤 이야기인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1인당 쌀 소비량이 또다시 역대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40년째 계속 감소세인데 정부는 벼 재배 면적의 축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농가의 반발이 거셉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들어보겠습니다. 1월 24일 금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자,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박세훈 작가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일본 금리 얘기 먼저 좀 들어보죠.
그렇습니다.
박세훈 작가님이 준비한 소식.
예. 일본 중앙은행이 오늘 금리 결정 회의를 여는데, 그리고 금리를 결정합니다. 아마 잠시 후 점심때쯤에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시장에서는 약간 가장해서 거의 100% 확률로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를 0.25%포인트 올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본은행 총재랑 부총재가 일본 기업들이 임금을 계속 올리고 있고 소비자 물가도 오르고 있다. 일본 경제가 괜찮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거든요. 이 얘기는 우리 금리 이번에 올릴 거야 라는 신호라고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안 올리면 오히려 이상한 정도인 게 현 상황입니다.
예.
어제 일본 국채 10년물, 20년물 이런 장기 국채 금리가 오른 것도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릴 거라는 걸 선반영한 걸로 보입니다.
오늘 금리를 올리면 이제 일본의 기준금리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연 0.5%.
0.5.
그렇습니다.
작년에 한번 올렸었죠?
작년 7월 말에 올렸었죠.
예.
근데 이 0.5라는 숫자도 중요하지만 이 뉴스가 중요한 건 작년 7월 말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이 0.25%포인트 금리를 올렸을 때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가 커지면서 글로벌 증시가 폭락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렴한 엔화 이자를 노리고 일본에서 돈을 빌린 다음에 해외에 투자하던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일본으로 되돌아갈 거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글로벌 주가가 폭락을 했던 건데, 그러니 이번에도 혹시 일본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 주가 폭락 사태가 이어지는 게 아니냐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예. 똑같은 걱정하겠네요. 그때도 한 단계 올렸는데 그럼 엔화 이자가 비싸진다는 거고 싼 이자 기대하고 엔화 대출을 받았던 자금들은 다 다시 이제 뭘 갖고 있든 던지고 남는 돈으로 엔화 부채 갚으러 갈 거다.
네. 네. 돌아가야죠. 네. 그렇습니다. 다만 또 이번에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는 측면은 뭐냐면 일본이 작년 7월 말에 금리를 올렸을 때 그때 마침 미국의 고용 통계가 안 좋게 나오면서 미국 경기가 매우 안 좋다고 시장에서 해석을 하던 차에 일본이 금리를 갑자기 올리는 바람에 화들짝 놀라서 그게 주가에 영향을 줬던 걸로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미국 경제가 지금 매우 양호한 상황이고 일본은행 총재도 미리미리 우리 올릴 겁니다라는 신호를 시장이 계속 줬기 때문에 화들짝 놀랄 일도 없다는 겁니다.
예. 지난번에는 너무 갑작스러웠던 게 문제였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어쨌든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한국에 투자된 외국인 자금들이 빠져나가서 일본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뉴스이기도 합니다.
예. 지난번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그냥 이번만 올리고 다시는 또 안 올릴 거예요 라면 그래 뭐 그렇게 넘어갈 텐데 이제 계속 제로금리를 유지하다가 한번 올리기 시작하면 이제 그 이른바 정상화의 길을 걷겠다는 거구나.
네. 네.
이게 인상의 시작이겠지. 그럼 다음에도 또 올리고 또 올리고 이제 오를 일만 남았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걸 다 한꺼번에 반영하는 걸 텐데 거기에 대해서도 그럼 시장은 이번 한 번만 올리고 끝낼지도 몰라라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그렇죠.
그렇지는 않겠죠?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이 지점에서 흥미로운 대목이 하나 있는데 일본도 경기가 계속 안 좋았던 건 아니거든요.
예.
2000년대 중반에는 수출도 잘 됐었고 그러면서 물가도 좀 오르면서 경기가 좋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본은 금리를 못 올리고 있었어요. 올렸다가 혹시 하는 마음에 약간 주저주저했던 건데
그 이전에 조금 한번 참았어야 될 때 섣불리 올렸다가 경기가 무너진 때가 몇 번 있어서.
네. 그렇습니다. 근데 금리를 안 올리고 있으니까 요즘처럼 엔화 가치가 쭉쭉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수출 기업에겐 유리하지만 수입 물가가 오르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예.
그래서 일본은행이 참다 참다 결국 금리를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아, 전에, 예전에 언제였죠, 그게?
그렇습니다. 2006년에 한 번, 2007년에 한 번.
2006년에 대략 한 20년쯤 전에 그때도 요런 분위기랑 비슷하다가 자, 이제 우리도 금리를 올릴 만하네.
이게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두 번 금리 올려서 기준금리를 0.5%까지 올렸거든요.
예.
그런데 일본은행이 이렇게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시점에 미국 연준은 금리 인상 사이클을 끝내고 금리 내리는 걸 고민하기 시작하는 상황이었어요.
당연했겠죠. 일본은 당시에 불경기였으니까 다른 나라가 먼저 다 경기 좋다고 좋다고 하면서 올리고 난 다음에 제일 뒤늦게 일본은 올리기 시작했을 거고 그때가 다른 나라는 파티 끝나고 다 이제 정리하자 이제 하던 때였다는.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일본은행이 오늘 금리를 올리면 그때랑 지금이랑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겠네.
0.5%라는 숫자까지. 그래서 그 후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 미국은 금리를 내릴 것 같고 그동안 안 올리던 일본은 금리를 올리는 쪽으로 방향을 트니까 전 세계 자금들이 일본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금리 올라가는 나라가 됐을 테니까.
그렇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엔화가 부각이 되면서 엔화 가치가 마구 올라갑니다.
예.
달러엔 환율이 80엔대까지 떨어졌어요. 지금이 156엔인 거랑 비교해보면 차이가 꽤 크죠.
야. 예.
엔화 초강세 현상이 벌어진 건데, 근데 더 큰 문제는 2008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졌잖아요.
뭐 경기 한참 좋다가 이제 거품 꺼진 거니까.
그렇죠. 글로벌 경기가 급격히 위축됩니다. 근데 엔화가 가뜩이나 초강세라서 수출 기업들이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글로벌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더더욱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면서 엔화는 오히려 강세가 됐을 거예요. 여기는 엔화는 경기 안 좋으면 오히려 강세가 되는 독특한 통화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게 되고요. 투자를 줄이면 고용에 악영향을 주고요. 실업률이 올라가고 소비가 안 됩니다.
예.
그럼 일본 경제가 다시 꺾이게 되죠.
끔찍했던 그 당시의 기억이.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금리를 다시 제로에 가깝게 내렸던 거고, 코로나 사태로 미국을 비롯해서 최근에 대부분 국가들이 또 금리를 엄청 올리던 시절에 일본이 금리를 못 올리고 있었거든요.
예. 그랬었죠.
그 이유로 꼽혔던 게 과거에 대한 트라우마였습니다. 근데 이 트라우마를 그럼 지금 일본이 당시와 비슷한 상황인데 그걸 깨고 올리는 길을 걸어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요 정도 선에서 멈출 것이냐 하는 부분이 이제 관심 포인트가 되는 거죠.
야. 예. 지난번에는 올렸는데 일본은 매번 이렇겠네요.
네. <laughs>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매번. 마치 그냥 그 수줍고 내성적인 친구처럼 남들 다 이제 무대 위에 올라가서 춤추기 시작하는데 아이 나 올라갈까?
예.
막 멈칫멈칫하면서 시간 다 보내다가 무대 끝날 때쯤 돼서 나도 한번 용기를 내자 하고 무대로 올라갔는데 이제 본인 혼자 남아버리는 그런 <laughs> 상황이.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제지를 당하죠. 빨리 내려오라고.
근데 뭐 원래 내성적이라서 그런 거고 경제로 비유하면 일본 경제가 원래 늘 그렇게 침체고 안 좋다 보니까 세계 경제 다 뜨거워지고 난 다음에야 조금 꿈틀거리는 거라 이것도 뭐 체질 문제라 이거 어쩔 수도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야, 매번 고민이겠네.
네.
그래서 앞으로 계속 또 올릴 건지는 모르겠다.
네, 봐야 됩니다.
자, 김현우 소장님이 준비해 오신 소식도 재밌습니다.
네.
전세보증보험.
네.
이거 가입이 돼야 그 집에 전세 들어가는 거다라는 생각들을 이젠 다들 하게 됐고, 그래서 이게 뭐 결국 이제 나라에서 가입시켜주는 거나 다름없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공기업이니까 전세보증보험 가입비, 그러니까 보험료가 올라간다는 소식이네요.
<laughs> 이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게 일종의 보험이라고는 하지만 정식 명칭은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 그러니까 보증료가 올라가는 건데요. 뭐 말씀하신 대로 전세 사기라든가 아니면 집주인 사정으로 보증금 못 돌려받는다, 이런 일이 있을 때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안전장치라고 볼 수 있죠.
예.
요거 가입하는 데 드는 보증료가 3월 31일 가입자 신청자에부터 인상되거나 인하도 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은 주택도시보증공사, HUG, 그리고 주택금융공사, 그리고 민간보증기관인 서울보증보험 요 세 군데 통해서 가입할 수 있는데요.
예.
이 중에서 HUG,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료가 인상될 예정입니다. 뭐 인상되는 이유는 손해가 계속 발생하기 때문인데 이 보증료가 정해진 게 2013년이에요.
네.
그때 정해진 이후로 변동이 없었는데 당시에 보증 사고를 보니까 뭐 연간 한 건에서 뭐 많아봐야 20건, 30건 요 정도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런데 대규모 전세 사기하고 이제 주택시장 침체 겪으면서 2022년에 5천 건 넘어섰고 작년만 해도 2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5년 동안 전세보증금 반환에 들어간 돈이 3조 5천억 원이 조금 넘는데, 예.
대신 내준 게 사고 난 게 거의 이렇다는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이제 경매로 넘겨가지고 돈을 회수하잖아요. 그 회수한 금액은 5천억 원 정도. 그러니까 3조 원 정도 지금 손해를 봤습니다. 그럼 그에 비해서 받은 수수료는 얼마나 되냐 봤더니 3,500억 원 정도라서 뭐 10분의 1 수준인 거죠.
예.
보증료 인상 필요성이 계속 제기돼 왔었는데 보증사고 위험이 적은 집은 앞으로 지금보다 좀 저렴해질 수 있고, 예, 위험이 큰 집은 지금보다 뭐 30% 넘게 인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바뀌고 나면 야. 근데 이게 참 위험이 큰 집이라고 하는 게 집값이 잘 안 오르는 집일 거고 그렇겠죠. 인기 없으니까 위험이 크겠죠. 안 그러면 경매 넘어가면 아주 인기리에 팔리겠죠.
그렇죠. 네.
인기가 없는 집은 집값은 낮고 살만은 하니까 전세값은 아주 낮지는 않을 거니까 집값과 전세값이 많이 붙어있는 집들일 텐데 그런데 다 이제 보험 받아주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안 받아주자니 서민들이 어떻게 들어가냐 불안해서.
예. 네. 그렇죠. 그렇다고 안 받아주자니 맞습니다. 안전한 집만 받아주는 것도 사실 취지에 어긋나죠.
보험이라는 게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사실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아무튼 전세보증보험의 보험료가 안전한 집은 조금 내려가고 불안한 집은 더 올라가고 그렇다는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자동차 보험 같이 사고를 많이 본인이 낸 건 아니지만 아 이런 집은 좀 사고가 저희가 데이터 사고로 봤을 때는 많이 납니다. 그래서 보증료 많이 받아야 됩니다라고 하는 건데 현재는 주택의 유형, 그러니까 아파트냐 뭐 그 외 빌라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리고 뭐 보증 금액, 부채 비율 이거에 따라서 보증료율이 다르게 부과되고 있어요.
예.
집에 만약에 대출이 이미 껴있을 경우에 그 집값 대비 보증금과 대출금의 합계 비율이 80% 이하냐 초과냐 요 두 가지로 일단 지금 나누고 있는데 아파트가 가장 낮은 연 0.1%대에서 뭐 0.12% 정도이고 그 외 주택은 0.13에서 0.15% 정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보증금 1억 원인 빌라에 들어간다. 2년 전세로 들어가잖아요, 보통.
예. 예.
그럼 2년치 보증료를 내야 되는데 80%를 초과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략 2년의 보증료가 29만 원.
전세보증금 더하기 집주인이 원래 받았던 대출 더한 게 집값의 80%를 안 넘으면
그렇습니다. 뭐 대략 1억에 한 29만 원 정도, 넘으면 31만 원 정도.
예.
물론 이제 보증금이 또 1억이냐 2억이냐 3억이냐에 따라서 또 조금씩 달라지기는 합니다. 그런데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1억짜리 1억당 한 30만 원 정도 부담을 한다.
예. 1년에 2년에 예.
2년간. 예, 2년간 이렇게 부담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으로는 이걸 좀 복잡하게 나눕니다. 부채 비율을 뭐 70% 이하, 그리고 70%에서 80% 사이, 그리고 80% 초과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누는데 70% 이하인 경우에는 보니까 이제 사고가 거의 없더라.
예.
그래서 다소 안전하다고 보고 지금보다는 보증료를 인하합니다.
예.
그리고 70%를 초과하면은 최대 30% 넘게 인상을 하는데 기존에 이제 1억 원 들어간 1억 원짜리 보증금을 내고 뭐 빌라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한 30만 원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렇게 되면은 70% 이하일 경우에는 한 22만 원 정도로 되고요. 80% 초과하면 34만 원 정도로 3만 원 정도 기존보다 비싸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는 이제 할인 제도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예정인데 요 내용도 좀 바뀌거든요. 현재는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그 유주택자도 저소득층이거나 아니면 사회적 배려 대상 이런 거에 해당이 되면은 50%에서 60% 보증료를 좀 깎아줬습니다.
본인도 세를 살 수 있으니까 내 집은 누구한테 세 주고.
그렇죠. 맞습니다. 집이 있는 사람도 얼마든지 세를 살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런데 앞으로는 요 기준이 기본적으로 무조건 무주택자여야만 할인이 대상이 되고 두 그룹으로 구분해서
예. 무주택자들 중에도 두 그룹으로 나눠서.
네, 나눠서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이거나 아니면 한부모 가정 혹은 이제 65세 이상 혼자 사시는 어르신 이런 경우에는 60%를 할인해주고 사회적 배려 대상이라고 해가지고 뭐 신혼부부, 다자녀, 다문화, 장애인, 고령자, 국가유공자 이런 가구들은 40%를 깎아줍니다.
예. 이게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보험이라는 티가 탁 나죠.
네.
<laughs> 마치 자동차 보험인데 뭐 예를 들면 다문화 가정이면 쌉니다 하는 거는 민간 보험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laughs> 가끔 근데 이제 뭐 보험사별로 그런 거 하기는 하는데 물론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은 사실 나라에서 하는 것밖에는 없죠.
어쨌든 예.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증료가 이번에 인상되니까 그 부담 조금 덜어주기 위해서 6개월이나 12개월로 나눠낼 수 있는 무이자 분납 제도도 신설이 됩니다. 그러니까 30만 원 정도다라고 한다면은 1년 동안 이것도 무이자로 나눠낼 수도 있는 거죠.
약간의 제도가 바뀌는 게 있네요. 그러니까 핵심은 보험료가 위험한 집은 좀 오르고 안 위험한 집은 약간 내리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실은 그냥 위험한 집 구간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보증보험을 가입을 하는 거고 또 아파트보다는 비아파트 위주로 이제 가입이 되니까요.
예. 그리고 이게 위험한 거랑 안 위험한 거랑 이렇게밖에 보험료 차이가 안 나는 것도 정말 이상한 건데 이상하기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집 계시면서 괜히 보험 가입하는 분들이 내는 보험료로 위험한 분들 뭐 하는 거죠.
네. 십시일반. 보험이라는 게
원래 보험이 원래 그런 건데 보험료 차이도 지금도 좀 적은 것 같기는 하다.
네, 위험률이 이제 일반 민간 보험사처럼 그렇게 세부적으로는 구분이 안 돼 있는 것
알겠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같아요. 올해 3월 31일 이후에 신청건부터 바뀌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보증료 오르기 전에 이거 혹시 미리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 어간해 가지고 계약 갱신해야 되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이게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하려면 제출해야 되는 필수 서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는 계약금하고 잔금 납입했다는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예.
근데 잔금을 우리가 집주인에게 줬다면 그 뜻은 이제 변제권 확보하기 위해서 대항력이라는 거 갖춰야 되잖아요. 전입신고하고 그 확정일자 받고.
예.
근데 전입신고야 뭐 가족 중 누군가가 그 안에 들어가서 먼저 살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확정일자와 전입신고 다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에 전입세대 열람원도 필수로 제출을 해야 돼서 그 앞에 누군가 다른 세입자가 있으면 이건 뭐 가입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4월, 5월 이후에 이사 갈 건데 전세로 갈 건데 그때 가입하면 비싸질 수 있으니 혹시 지금 먼저 가입할 수 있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안 된다.
네. 네네. 네. 예. 안 된다. 다만 이제 기존에 이미 주택도시보증공사 HUG에서 보증보험 가입하고 계신 분들 한번 연장할 때 동일한 계약에 대해서 갱신해서 가입하는 경우에는 1회에 한해서 기존과 지금과 동일한 보증료율을 적용을 하고 만약에 계약 내용이 변경되면은 그때는 인상된 보증료를 적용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사실 이게 뭐 위험한 보험인지 아닌지 위험한 전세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거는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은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걸 가지고 몇 년째 이렇게 그냥 온 나라가 끙끙 앓래요.
네. 네.
전세보증보험. 손석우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네.
우리나라의 1인당 쌀 소비량이 또 역대 최저치로 떨어졌다.
네.
1년에 몇 킬로쯤 먹어요?
우리가 한 55kg 네, 먹더라고요.
55킬로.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이 55kg라고 하면 많이 먹는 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되게 적은 겁니다. 우리 기존 상식으로 따지면 한국인은 밥심 뭐 이런 옛말을 생각을 하면
예. 얼마 전만 해도 남자 체중만큼 먹는구나 싶었는데 요즘은 여성 체중으로 확실하게 내려왔네요, 이제.
네, 이게 딱 그 구분할 수 있는 비교치가 있어요. 30년 전에 1994년에 그때 소비량이 108.3kg이었더라고요.
예. 어우.
딱 30년 만에 절반으로 딱 줄어든 거죠.
그러네요. 예.
지금 추세로 보면 40년째 계속 그 쌀 소비량은 감소하는 추세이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한참 경제성장 가도를 달렸던 1990년대 딱 들어서면서 그때 이제 소비량이 빠르게 감소했던 흐름을 보였어요.
예.
그래서 1998년에 처음으로 이제 연간 쌀 소비량 100kg 아래로 떨어졌고 2019년에 와서는 이제 50kg대로 진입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50kg대에서 머물고 있고 물론 줄어들고 있고요.
1년에 55kg 정도를 먹으면 하루에 그럼 밥을 몇 공기 먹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게 152.9g이더라고요.
하루에 먹는 쌀이?
예, 1인당 하루 쌀 소비량 이제 작년 기준입니다.
아.
152.9g. 이게 전년 대비 1.1% 감소를 한 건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그 즉석밥 있잖아요.
예. 즉석밥? 예.
이게 보통 용량 기준으로는 200g 혹은 210g.
210. 210이 요즘은 큰 밥이라고 써 있더군요.
네.
<laughs> 아, 그거 먹어도 배 안 부르던데.
좀 작은 것도 나오죠. 예.
어쨌든. 그러니 그거 하나 먹는 거다 하루에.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하나도 좀 덜 먹는 거죠. 그러니까 밥 한 공기 정도 진짜 하루에.
작은 즉석밥 하나씩 정도만 먹는다.
그렇죠. 지금 딱 그 정도 먹고 있는 거죠. 근데 또 아이러니한 거는 이렇게 줄어든 쌀 소비량이 가공식품 원재료로 대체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식품업체들이 쓰는 쌀 소비량을 말하지 않습니까?
예.
지난해 87만 3천여 톤. 그래서 이건 또 오히려 6.9%가 증가를 했고
그럼 쌀로 뭘 만들어요?
주로 술 빚는데, 네.
아, 술. 아, 쌀로 빚은 술을 먹는다. 쌀밥 대신.
23만 톤을 술 빚는데 썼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떡류 만드는데 또 한 20만 톤 사용됐고 요즘에 늘어나는 건 이제 가공 처리하는 조리식품.
많이 들어가요. 16만 톤이 넘게 작년에 소비가 됐는데 이게 1년 전과 비교해서 25%나 소비량이 늘어난 거예요. 증가율이 꽤 크죠. 이게 한국인은 쌀 소비가 줄었는데 가공식품 원재료로 이게 쌀 소비량이 많이 나가는 게 해외에서 이제 K푸드가 좀 인기가 높아지니까 이런 쌀 가공식품 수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또 이제 이 업체에서 쓰는 쌀 소비량은 또 늘어나게 되는 거고.
예. 쌀 과자 등등 그런 걸로.
네, 이런 식의 지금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쌀을 좀 덜 먹으면 뭐 쌀 농사도 덜 짓고 적게 지으면 될 거 아니냐. 뭐 자연스럽게 다 그렇게 되는 거지 무슨 시장이.
네.
라고 하기에는 그게 탄력적으로 못 움직이더라. 그러니까 농민들 중에는 내 평생 쌀 농사만 지었고 다른 농사는 익숙지도 않으며 그 리스크를 내가 어떻게 지라는 말이냐 라는 분들이 꽤 있어서 이게 되게 걱정이다.
그렇죠.
그럼 쌀이 계속 남아돌 거고 그렇다고 그건 뭐 시장에서 알아서 하시겠죠 하고 그냥 팽개치기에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거기서 쌀 농사 짓고 있기도 하고 그러니.
네. 지금 뭐 뜨거운 감자 중에 하나잖아요. 양곡관리법.
예.
딱 이거죠.
그게 그 이슈인데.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정부가 내놓은 게 쌀 재배 면적을 좀 강제로 줄이는 방안을 내놓은 거예요.
예.
이게 지난해 12월 한 달 전이었죠. 추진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지금 농민들의 반발을 꽤 크게 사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대 집회, 규탄 대회 이런 거 농민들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세종시에 트랙터 몰고 상경하셔가지고 그 농림축산식품부 앞에서 규탄 대회도 대대적으로 열었고, 특히 이제 이게 지방에서 되게 민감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각 지자체별로 뭐 의회 중심으로 반대 성명 같은 것도 지금 계속해서 잇따라 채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속 농사 짓고 쌀 넘치게 생산하도록 해달라. 우리는 그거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그 대신 정부가 그거 다 사주라.
네.
제값에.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런데 지금 정부가 내놓은 안은 그런 것들을 다 줄이는 방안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기저에 깔려 있거든요.
예.
각 시도별로 쌀 생산량 비중에 따라서 감축해야 되는 면적을 배분을 하는 거예요. 지자체에서는 그 감축한 면적은 다른 작물로 전환을 시키거나 아니면 그에 상응하는 생산량을 어쨌든 감축을 해야 된다.
예.
목표치를 제시를 한 거고, 만약에 감축 목표를 달성하는 농가에게는 예를 들어서 인센티브를 주죠. 공공 비축미 같은 거 이제 배정을 할 때 우선 배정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보조금이죠. 직불금도 다른 작물로 전환을 한다고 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1헥타르당 430만 원 이런 식으로 인센티브를 지급을 하는데, 반대로 이게 지금 논란입니다. 달성하지 못한 농가에 대해서는 공공비축미 배정을 제외하거나 직불금을 삭감을 하는 이런 불이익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예. 작년보다 쌀 농사 줄이시면 인센티브 드리는데 똑같이 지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작년보다도 덜 드립니다.
네. 안 줄이시면 이제 페널티가 나갑니다. 이게 이 부분이 바로 지금 사실상의 강제 감축 방안 아니냐라고 해서 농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는 거죠.
예.
어떻습니까? 이거 그러면 농민들은 반발을 할 건데 방향은 쌀 농사 짓는 걸 줄이는 수밖에 없으면 아니면 우리 국민들이 다시 쌀을 더 먹든가.
네.
근데 그건 안 될 거 아니겠어요?
일단 이게 식량 안보라는 측면의 논리도 있기 때문에 순전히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조절을 해야 된다는 시장 논리만으로는 접근할 수 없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지금 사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에서 주장하는 게 뭐 양곡관리법이 대표적인 거고요.
근데 100kg, 1인당 100kg 먹을 때는 100kg를 생산하는 게 식량 안보지만 지금 50kg만 먹는 시대가 됐으면 50kg만 생산하는 것도 식량 안보일 텐데 50kg 먹는 시절에 60kg를 쟁여놔야 돼야 꼭 안보라고 주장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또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식량 안보를 이유로 일정 부분 쌀 생산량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정부 초기에 그런 계획도 발표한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정부 안에서도 좀 결이 다른 대책들이 나왔다고 해서 좀 더 논란을 사는 부분도 있고 일정이 너무 촉박하게 제시가 됐어요.
예. 아, 요 얘기도 너무 급하게 했다.
그렇죠. 지난달에 이게 발표가 됐고 지금 계획으로는 이래요. 2월 초에 설명회를 하고요. 2월 중에 농가의 재배 면적 조정 통지서가 발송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올해 농사분부터 줄이는 면적에 대해서 이제 전환하거나 생산량을 감축을 해야 되는데 이게 농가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거라는 겁니다.
바로 해야 되는데.
이미 지금 올해 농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재배 면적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그 종자 준비하고요. 비료나 농약 같은 거 이미 신주문하신 농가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내기철 거의 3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 이 시점에서 배 재배 면적을 유예 기간 없이 바로 감축하라고 하는 것도 문제고 다른 작물로 전환하는 것도 이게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게 모종만 바꿔 심으면 되는 게 아니라 예, 개량을 해야 되잖아요.
땅을 다 바꿔야죠. 예.
그리고 이제 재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육도 받아야 된다라고요. 그러니까 다 시간과 비용이 드는 문제인데 결국 이런 것들이 농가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탁상공론식 방안이다라는 지적 나오는 거고 시기도 안 좋은 게 양곡관리법 때문에 지금 두 차례 거부권 행사가 되면서 그렇지 않아도 민감한 시기에 이런 게 나와서 더 큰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예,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8시 30분에 뵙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